인류의 역사 속에서 권력은 늘 벌과 공포로 다스려졌습니다. 그 과정에서 지금으로선 믿기 힘든 기묘하고 섬뜩한 사형 방법들이 탄생했지요. 고대 페르시아에는 벌통형 사형이 있었습니다. 범죄자를 나무통에 가두고 꿀을 바른 뒤 벌과 곤충들이 달려들어 천천히 죽게 만드는 방식이었습니다. 죽음이 아니라 고통이 목적이었던 것이죠. 중세 유럽에서는 바퀴형이 악명 높았습니다. 사람을 거대한 바퀴 위에 묶고 뼈가 부서질 때까지 망치로 내리치는 형벌, 공포의 구경거리가 되어 군중 앞에서 자행되었습니다. 중국에서는 링치라 불린 능지처참이 있었습니다. 살점을 조금씩 베어내어 오랜 시간에 걸쳐 사람을 죽음으로 몰아넣는 잔혹한 형벌이었죠. 그리고 스파르타의 구덩이형, 아즈텍의 제물의식처럼 종교와 전통의 이름으로 포장된 처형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역사를 보면 사형은 단순한 처벌이 아니라 권력자가 두려움을 각인시키려 만든 무대였습니다. 죽음 앞에서 인간은 가장 잔혹해졌고 그 잔혹함은 권력의 이름으로 정당화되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른 뒤 남은 것은 공포가 아니라 부끄러운 기록뿐입니다.